안녕하십니까. 제주 부동산 방송입니다. 한림읍 협재리 친환경적인 신축주택 매매를 소개합니다. 오늘 주택의 주제는 뭐냐? 일단 와서 한번 보십시오. 네, 현장입니다. 오늘 매매할 물건 아주 친환경적입니다. 여기는 한림읍 협재리인데요. 협재 해수욕장까지는 3km, 그리고 주위에 금강산 콘도 리조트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이 오늘 특히 소개할 주택 아주 가슴이 뛰고 설렙니다. 왜냐? 이렇게 보십시오. 아주 본 주택 앞에는 이렇게 아름다운 자연환경이 있습니다. 이렇게 소나무와 숲이 아주 병풍처럼 쫙 펼쳐져 있고 아주 주택과 어울려져 있습니다. 자, 오늘 소개할 주택이 대지가 216평, 그리고 건평이 55평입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고요. 먼저 이게 잔디 한번 보십시오. 환상입니다. 잔디와 주위에 숲이 너무나 어우러졌어요. 이렇게 친환경적으로. 여러분 내부도 보시면 압니다 하면 기대하십시오. 제가 이렇게 걷는데요. 꼭 유럽의 그 골프장, 아주 그 이상적인 골프장을 걷는 그런 기분이에요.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하고 바로 본 앞에는 지금 돌담으로 쌓여져 있고, 여기는 배롱나무, 또 수구, 또 은목서, 동백, 또 감나무, 또 여러 등등 여러 가지 뭐 밥태기 나무도 있고요. 네, 그리고 또 이렇게 워싱턴 야자수 또 이렇게 심어져 있고, 그 앞에는 소나무와 숲으로 쫙 이렇게 병풍처럼 펼쳐져 있습니다. 자, 주위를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네. 옆에 지금 코너인데요. 코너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도 아주 여기도 지금 이렇게 팽나무가 이렇게 정원수로 자리 잡고 있고요. 여기도 지금 이렇게 가꿀 걸로 지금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LPG 가스통 이렇게 돼 있고요. 네. 자, 그러면은 정면으로 가서 보겠습니다.
아, 이게 지금, 이게 뭐죠, 이게? 이게, 아, 이게 하나 지어졌네요. 아, 여기서 이제, 많은 사람이 모여서 이렇게 삼겹살도 구워 먹고, 네, <laughs> 바베큐 파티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워싱턴 야자수가 있고요. 손도 씻을 수 있도록 돼 있고, 네, 그리고, 이렇게 모두, 이렇게 정원, 가장자리는 전부 다, 돌로 또는 이렇게 나무로, 꽃으로 이렇게 식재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아, 아주 작품입니다. 아, 예술성이 아주 뛰어납니다. 자, 내부를 보겠습니다. 자, 이쪽에는 우측에는 전면이 신발장으로 되어 있고 구성되어 있고, 또 바로 이렇게 앞에 앉아서 신발 신을 수 있도록 되어 있고, 밑에는 수납 공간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네. 아, 아주 아주 상쾌하고, 아, 굉장히 넓습니다. 넓은 거실. 네. 자, 그리고 천장에는 이렇게 냉온 에어컨이 있고요. 그리고 공기청정기, 그리고 각 방마다 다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여기를 보겠죠. 자, 이 주방. 자, 싱크대, 네, 이렇게 돼 있고요. 이거는 인덕션이네요.
네.
네, 인덕션인데, 이게 뭡니까, 이게?
후드.
후드.
예.
이런 게 있네요. 아, 이게 뭐, 이거 다른 것보다 어떤 점이 좋아요?
실내가 설치가 돼 갖고 있으면은 이제 보기가 싫잖아요. 천정이가. 요즘은 이제 그렇게 해서
아, 냄새가 안 돼, 잘 빠지도록. 네.
매립식으로 해가지고 보기 좋게.
아, 여기는 또 뭐예요?
이거는
아, 이렇게, 어이구.
싱크대. 예. 요건 이제 이렇게
아, <laughs> 네. 자, 예. 우리 저기 사모님께서 저기.
갤러리 TV.
<laughs> 아, 이게 갤러리 TV라는 게? <laughs> 아, 평상시에 액자 있다가 이게 자주 바뀌어지는가, 화면이?
평상시는 액자. 그렇죠. 화면이
몇 분마다?
한 10분에 한 번씩.
10분 하지. 아, 갤러리 TV. 아, 야, 여기 작품이네. 아, 진짜. 예.
아, 식기세척기. 네. 여기는 그냥 서랍.
그거는 이제 서랍장.
예, 서랍.
네.
네.
수납.
예, 수납. 그리고 여기는 지금 이렇게, 여기도 지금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네요.
여기는 와인 냉장고.
아, 여기 와인 냉장고. 아, 여긴 전부 다 이렇게 그 수납장이고, 또 여기는 뭐예요?
여기 수납장이에요.
여기도 뭐 담그는 뭐.
수납장에 공간 거기를 잘 활용하게끔 서랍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넣어서 공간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도록. 네. 여기는 지금
냉장고, 냉동고, 김치 냉장고.
냉장고, 냉동고, 김치 냉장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수납 공간.
예, 여기도 마찬가지. 예.
그리고 이렇게 해서 오븐, 네.
오븐, 밑에는 이제 밥통,
밥통에
청소기도 있고,
여기까지, 예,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그러면은 첫 번째 주방을 받고, 여기도 여기 수납 공간, 이쪽 전면 수납 공간, 외부로 향하는 문이 되겠고, 첫 번째 방, 안방, 예, 안방. 오.
빔 프로젝트가 설치되어 있고요.
아, 예, 이제 빔 프로젝트가 설치되어 있고, 이렇게 영화관도 볼 수 있도록, 천장에는 냉, 난방, 온, 냉 다 된 것.
영화,
그 다음에 여기, 예, 화장대, 그리고 화장실.
화장실. 화장실에도 공기청정기가 달려 있습니다.
네, 공기청정기가 여기도 돼 있고요.
벽에 있는
이거는 뭐예요? 천장이고.
이거는 휴덴트라 해가지고
아, 휴전트. 네, 휴전트. 여기도 공기청정기가 되어 있고요. 자, 안방에, 여기는 뭐죠?
에어드레셔,
에어드레셔? 아, 네, 에어드레셔. 공기로. 네, 그리고 여기는 유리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드레스룸. 그리고 여기도 좀 수납 공간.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석함,
보석함, 그리고 수납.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2층에도 올라가기 전에, 예, 이게 문을 한 열었는데요. 여기에, 이렇게 세탁기 건조기, 예, 세탁실 되겠습니다. 세탁실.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 그냥 거실하고. 아니, 거실 화장실.
거실 화장실. 네, 이 거실 화장실. 아이고, 완전히 작품이네, 작품. 완전히 돌 작품을 갖다가 아주 그냥 해놨네요.
이태리 타일입니다.
와. 예?
이태리 타일.
이태리. 아, 완전히 작품 만들어놨네. 예. 야, 이태리 대리석이라고 그래요. 완전히 작품을 만들어놨네. 자, 2층을 볼게요.
3층에 올라가고 불도까지 켜놓고 그래요.
자, 2층인데요. 자, 2층에 좌측 한번 볼게요. 자, 아이고, 2층도 아주 거실인데 아주 넓어요. 거실. 그리고 앞부분 유리창으로 크게 내놔서 숲이 보일 수 있도록 돼 있고.
폴딩 도어입니다. 폴딩 도어로 돼 있어가지고, 예, 요거는 이제 평상시는,
아, 이게 한번 열어보시죠. 아, 이렇게, 폴딩도, 네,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이게 아주 좋습니다. 이게 수영장이죠?
네.
야, 수영장. 그리고 여기에 완전히, <laughs> 완전히 강화 유리. 아, 이거 아주 들어가고 싶네, 그냥. 아, 아주 멋있습니다. 네, 환상입니다. 자, 그리고 2층의 첫 번째 방을 볼게요. 첫 번째 2층 첫 번째 방. 천장도 온냉 다 되고요. 그리고 붙박이장 있고, 그리고 여기에 또 나갈 수가 이렇게 볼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의자도 200이에요.
이렇게 되겠고요. 자, 2층의 첫 번째 방을 봤고요.
그 재면서
2층의 두 번째 방, 두 번째 방 보기 전에,
아, 물을 좀
네, 화장실 되겠습니다. 2층의 두 번째 방.
2층에서 여기 밖에 문 열고 나가면은, 예.
네. 자, 여기 책장이 하나 있고, 그리고 붙박이 방이 있고. 자, 이거는, 아, 예, 문 열고 나가서, 이렇게 또 강화유리로 돼 있고요.
문 열고 나가면 이제, 네.
오, 시원한 바람을 쐴 수 있도록 돼 있습니다. 아, 숲을 보십시오. 아주 본 주택 앞에 숲. 자,
수영장 옆에 이제 샤워기, 수영장에서 이쪽으로 나오게 되면은,
여기 수영장. 그리고 이쪽에,
이쪽으로 나오면은 거기 이제 샤워, 간단히 샤워할 수 있고.
아, 여기서 수영하고 샤워할 수 있도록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강화 유리로 지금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강화 유리로 바람을 막아줄 수 있도록, 수영을 하면서도 센 바람 막아주는 그런, 야, 아주 수영하면서 자연을 바라보는 모습이 너무 평화롭게 느껴집니다. 네. 2층에 방 2개, 거실, 수영장. 그리고 여기는 옥상으로 가는 길이거든요. 옥상 한번 잠깐 보겠습니다.
네. 옥상. 그리고 여기는 한 1m 50까지 높여놨어요, 벽을. 그리고 위 천장은 지금 태양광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태양광 시설로 되어 있고, 여기는 어린이들이 있으면은 뭐 축구도 할 수 있고 운동도 할 수 있는, 여기 운동 공간 기계를 놔둬도 되겠어요. 네. 운동할 수 있는 공간, 축구할 수 있는 어린이 같은 경우 축구를 할 수 있는 거. 자, 협재, 그러면 협재해수욕장 두 번째 소나무 숲입니다. 여기는 그야말로 협재 소나무 숲으로 펼쳐지는 아름다운 주택입니다. 여러분, 여기는 말이 필요 없습니다. 일단 와서 보십시오. 네.